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 채널입니다. 오늘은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되는 식단과 생활 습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당뇨는 우리가 먹는 음식과 생활 습관에 큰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를 잘 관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당뇨 환자분들이 혈당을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방법과 함께 건강한 일상, 생활 습관을 어떻게 유지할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뇨를 잘 관리하고자 하시는 분들께 큰 도움이 될 내용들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당뇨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식단입니다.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떤 음식을 먹느냐가 매우 중요한데요. 기본적으로 당지수 지아이가 낮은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지수가 낮은 음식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기 때문에 급격한 혈당 상승을 막아줍니다. 대표적인 저당지수 식품으로는 통곡물, 콩류, 채소, 그리고 일부 과일 등이 있습니다. 특히 통곡물은 정제된 탄수화물보다 섬유질이 많아 소화가 천천히 이루어지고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백미 대신 현미나 귀리를 선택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신선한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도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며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은 소화를 늦춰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줍니다. 식사 시간과 식사량 조절도 매우 중요합니다. 당뇨 환자들은 한꺼번에 많은 양의 음식을 섭취하는 것보다 여러 번 나눠서 소량씩 먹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에 세 끼 식사보다는 쉰여섯 끼의 소량 식사를 권장하며 이렇게 하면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식사 시간도 규칙적으로 맞추는 것이 중요한데요. 불규칙한 식사는 혈당 변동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가능한 일정한 시간에 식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을 함께 섭취하면 혈당 조절에 더 큰 도움이 됩니다. 닭가슴살, 생선, 두부 같은 단백질 식품과 함께 아보카도, 견과류, 올리브유 등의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피해야 할 음식은 무엇일까요? 당뇨 관리에 있어 피해야 할 음식으로는 정제된 탄수화물과 당분이 많은 음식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흰빵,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료수, 그리고 과자류 등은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가공식품에는 생각보다 많은 양의 설탕이 숨겨져 있을 수 있으니 라벨을 꼼꼼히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트랜스 지방과 포화 지방이 많은 음식도 피하는 것이 좋은데요. 이런 지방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혈당 관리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패스트푸드나 튀긴 음식은 최대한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생활 습관을 한번 살펴볼까요? 당뇨 관리를 위해서는 식단뿐만 아니라 운동도 필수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주어 혈당을 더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은데요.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은 혈당을 즉시 낮추는 데 효과적이며 근력 운동은 장기적으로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최소 삼십 분 정도의 운동을 목표로 하되 처음부터 무리하지 않고 자신의 몸 상태에 맞게 점차적으로 운동량을 늘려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 외에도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한데요. 스트레스가 쌓이면 혈당이 오를 수 있습니다. 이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분비되면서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한데 명상, 요가, 호흡 운동과 같은 활동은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잠이 부족하면 식욕이 증가하고 혈당 조절에도 어려움을 겪게 될 수 있습니다. 성인은 하루 칠 팔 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물 섭취 또한 중요한 생활 습관 중 하나입니다. 물은 우리 몸에서 혈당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면 신장이 과도한 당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매일 충분한 양의 물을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당분이 많은 음료나 알코올은 피하고 깨끗한 물을 주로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에 약 여덟 잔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을 목표로 하며 갈증을 느끼기 전에 꾸준히 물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규칙적인 건강 체크가 필요합니다. 당뇨는 스스로 꾸준히 관리해야 하는 질환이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혈당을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식사 전후로 혈당을 체크해서 어떤 음식이 혈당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파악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정기적인 병원 방문을 통해 의사와 상담하면서 필요한 검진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간단한 혈당 체크 외에도 혈압, 콜레스테롤 수치 등도 함께 관리해야 하며 이는 당뇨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당뇨를 관리하기 위한 식단과 생활 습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당뇨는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질환이지만 적절한 식단 조절과 생활 습관 개선으로 충분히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일상 속에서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꾸준한 운동, 그리고 규칙적인 생활 습관이 당뇨 관리를 더 쉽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되는 꿀팁 다섯 가지. 첫째, 정제 탄수화물 대신 통곡물 섭취하기. 둘째, 식사량은 소량씩 자주 먹기. 셋째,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 병행하기. 넷째, 스트레스 줄이기. 다섯째, 물 충분히 마시기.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